자, 오늘은 어제 저희 아버지 그 유골 모신 평장 자리입니다. 여기가 보시면 여기 좌측 바위 있는 데가 정조 할머니의 묘소가 있던 자리고요. 그래서 거기도 어제 이장을 화장을 해서 같이 옆에다 이장을 하고, 저 백호 쪽에 이쪽에 활개 안쪽에는 고조 할아버지의 산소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거기도 이장을 해서 화장 후 순서대로 윗대 어른 순서대로 여기 이쪽에다가 모셨습니다. 여기에. 그래서 여기는 고조, 정조, 조부모, 저희 아버지, 엄마 이렇게 해서 4대를 모신 자리입니다. 이게 4대를 나란히 4대를 모신 자리인데 여기가 대명당이죠. 그래서 정조 할머니가 계시던 바위 좌측에 거기서부터 고조 할아버지가 계시던 활개 안쪽까지, 여기 활개 안쪽까지가 명당 혈이 내려온 곳입니다. 이게. 그래서 소나무가 있는 여기까지 전체 혈이 거기까지 꽉 차 있던 거죠. 사람으로 말하면 코에 해당되는 곳입니다. 코 위에서 좁게 내려와서 밑에서 넓게 이렇게 형성된 아주 전형적인 대명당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올라가서 또 앞쪽을 보겠는데, 앞에 있는 보시면 여기서는 안 보이지만은 저 앞에 있는 저 산소 앞에 가면 보일 겁니다. 조산이죠. 조상의 혈을 맞춥니다. 조산의 혈. 그렇게 하면 에너지가 또 증폭이 되는 거죠. 그런 걸 한번 또 산소에 올라가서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여기가 지금 저희 아버지, 엄마, 그리고 조부모님, 그리고 정조, 고조 이렇게 4대가 계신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오늘 기본적으로 파래절의 명당이지만은 홀로그램 형상화해서 멀리 있는 강한 에너지를 끌어와서 여기에 심는 작업을 할 겁니다. 대명당혈 33회절짜리 에너지를 끌어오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여기 에너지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에너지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몇 회절 나오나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8회절, 기본적으로 8회절 명당입니다. 그래서 제가 홀로그램 형상화, 양자 뇌파 물리학에서는 홀로그램 형상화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야기인데, 보면 제가 그 멀리 있는 33회절짜리 에너지를 끌어와서 여기서 심으면 플러스 8회절 플러스 33회절 이렇게 하면 41회절이 나올 겁니다. 예, 그런 대명당을 만드는 홀로그램 형상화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홀로그램 형상화를 마쳤습니다. 그러면 여기 전체적인 에너지가 얼마나 되는지, 과연 내가 방금 말한 대로 8회절 플러스 33회절 해서 41회절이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자, 이렇게 41개 정확하게 들어가고 턴을 하는 겁니다. 정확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바로 즉시 발복을 자손들한테 즉시 발복을 주는 겁니다. 그러면 저한테 얼마나 동기감응법에 의해서 발복이 됐는지, 몇 해절 에너지를 받았는지 이런 것까지 확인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진정한 풍수인의 마스터이고 양자 뇌파 물리학의 이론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홀로그램 형상화가 끝났고, 그럼 저한테 자손한테 즉시 발복이 되는데 그 발복이 되는지 확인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조상님들이 저한테 준 에너지가 과연 몇 해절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조상이 준 에너지가 저한테 얼마나 있는지 한번 확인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예, 27해절 나옵니다. 대단한 거죠. 보시면 정치인들 중에서는 우리 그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17해절입니다. 그리고 기업인들 중에는 카카오 김범수 의장이 26해절입니다. 그만큼 그 많은 조상들한테 받았다는 얘기죠. 저는 조상님들은 조부모님하고 저희 부모님 네 분이 주시는 겁니다. 네 분이 주시는 거고, 위에 정조나 고조는 저희 그 장남 집안으로 내려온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명당 자리이고, 또 여기 파묘했을 때 굉장한 황골로 나왔습니다. 수십 년 돌아가신 연도도 잘 모를 정도로 아주 굉장히 오래된 건데, 정조 할머니하고 고조 할아버지인데 이 두 분도 황골로 나왔습니다. 그것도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